오늘 머리를 예쁘게 하러 왔습니다.
왔습니다.
파마를 진짜 오랜만에 할 거라서
맞아. 맞아.
어떻게 할지 생각은 해봤어?
파마를 좀 롤을 굵게 하는 걸 생각하고 왔는데 쌤이 또 잘해주셔서 상담을 해본 다음에 저는 지금 베이비펌 같은 것도 생각하고 있고
맞아, 가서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. 근데 머리가 더 길러야 하는 거 아닌가?
머리는 짧아도 파마할 수 있어요.
그렇긴 한데. 알았어, 아무튼.
이쁘게 뽑아주실 것 같아요. 저는 그 약간 굵게 굵게 뭐 들어가는 걸 생각하긴 했는데 어, 선생님 마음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딱히 찾아본 거는 없는데 선생님은 어떤 머리 생각하셨어요?
저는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얼게 되죠? 이거 뭐가 또 옆에 들고 있으니까. 저는 <laughs> 제 이름은 <laughs> 이런 컬 같은 경우는 안 말리면은 괜찮은데 말렸을 때는 예쁘지는 않아요.
네. 네. 아, 지저분해 보이죠?
맞아요.
아,
근데 이래서 겨울에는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아요.
네. 아, 그래요? 네.
네, 처음에는 이 정도 컬 느낌 갔다가 네.
아, 네네. 좋아요.
이것도 어제 쌤이 해준 머리.
진짜 이뻐.
응. 너무 마음에 들지?
옆에 칼각을 보여드려야 되는데. 와, 빛 들어오니까 그냥 화보인데?
칼각, 칼각.
어?
머리 칼각.
아, 좀 가까이 와볼래? 어, 이야, 난 진짜, 와, 저 변태 같은 칼각.
맞아.
너무 좋아.
최고야.
이쪽도 보여줘봐. 와.
<laughs> 너 웃긴다, 지금.
어, 어, 너무 <laughs>
아, 지금 찍지 마.
이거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아, 자기 마음대로. 자기는 멋있는 것만 올리고, 나는 맨날 웃긴 것만 올리고. 진아가 편집해서 자기 마음대로 해.
아, 진짜.
마음에 안 들면 너가 해.
제가 멋진 모습 보이는 거 하나도 안 찍고.
아니야, 귀여워. 큐티해, 지금 나름.
아니, 아니야. 난 큐티하고 싶지 않아.
큐티하고 싶지 않아.
네, 멋쟁이. 어, 교, 교장 선생님 같기도 하고, 머리가 약간.
팬층을 없애기 위해.
너 그만 찍어.
저기요.
네?
그만하세요.
되게 저기 그거 같아. 어, 조선시대에 되게 어, 현명한 궁녀.
응. 되게
음, 음, 음.
질.
조선시대 궁녀 같아.
아무튼 외로운 사람이네요.
<laughs> 그러게요.
응, 장금이 같아. 예뻐.
어, 고마워.
왜 손을 이렇게 공손하게 모으고 있어?
나 원래 그래. 공손해.
긴장했어?
아니, 나는 원래 좀 공손해. 너랑 다르게.
약간 궁녀 스타일로.
선생님까지.
<laughs> 죄송해요.
오, 뭐가 많아졌어.
응.
아플 것 같아요. 땡기죠, 많이.
아니요, 땡기긴 하는데, 네, 견딜만한 힘이야.
기대가 됩니다.
어, 오늘 우리 둘 다
커플룩. 아닌가?
다른 옷이긴 한데,
커플룩인 줄 알고 좋아했네.
커플룩이야.
얼마나 기다려야 할까?
한 삼십 분?
파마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.
어, 파마 완전 오랜만에 하지.
그치? 나도 파마 오랜만에 하고 싶긴 한데 막상 하고 나면 또 생머리가 항상 나은 것 같단 말이야.
음, 너는 생머리가 좋아. 그리고 앞머리 올리면 더 좋아.
파마하면 머리 손질하는 시간이 줄어들어서 그게 좋긴 한데 난 생머리가 그냥 더 편한 것 같긴 해.
그래?
응. 파마하면 너무 음, 깜찍해져. 읽어줘?
응.
Alicia Berenson was thirty-three years old when she killed. 어, 야, 흥미로워. When she killed her husband 였어. 가브리엘을 죽였네. 잘 죽였네.
왜? 너 때문에 죽였어.
남편이 포토그래퍼인데 주로 여자들이 헐벗고 있는 사진을 찍었대.
응.
굿 다이노.
소설이야?
그런 것 같아.
뉴욕 타임스 베스트셀러.
베셀이네. 일단 남편을 죽이고 시작하는 것 같아. 첫 마디가 그거야.
해리포터의 첫마디 뭐죠?
영국의 프리베카 사 번지에 사는 아, 이름 갑자기 까먹었다. 주들리 씨는 자기들이 평범하다는 걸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는 부류였다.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애가 자요. 졸린가 봐.
긁지 마. 얼굴 그렇게 긁지 마. <laughs> 피곤해? 여기 자국 났다. 빨갛게.
졸려. 어, 어, 잠이 확 깬다. 아, 아, 아파요, 아파. 어, 시원해.
잠이 좀 깼어?
어, 깼어.
저기 음악을 전공하실 것처럼 생기셨어요. 뭘 하시는 건지.
시위하는 건데요. 뒷머리도 살짝 기르려고 부단히 애쓰고 있으니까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잘 많이 길었나요?
많이 길었어요, 진짜.
그죠? <laughs>
병지머리를 꼭 한번 해보셔야겠다고.
아니야, 병지머리 아니라니까.
그런 거 아니야?
병지라, 병지라니요.
병지 아니라니까, 진아야.
그런 거 아니야?
아니.
아니야.
아, 이제 진아 씨 데리고 오지 마세요.
네, 진짜. 아,
머리가 많이 뽀글해지셨어요.
맞아요.
무릉도원이세요?
네.
<laughs>
무릉도원이에요.
우와, 얼른 말려보고 싶다. 내가 말릴 건 아니지만.
<laughs>
궁금해. 나도 파마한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.
그지?
자는 거 같은데?
너무 좋아. 지금 행복해.
어, 머리 완전 귀엽다.
마음에 들어?
응, 완전 이쁘다.
이제 커트할 거예요.
근데 진짜 젖었을 때랑 느낌이 확 다르긴 하다.
음.
근데 저는 컬 지금보다 조금 더 있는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네, 저도요.
그쵸?
네.
음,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럼 그 정도까지만 말리면, 네.
맞아요. 똑똑하시네요.
어, 와, 볼륨이 확 살았네.
오늘 가야 돼.
<laughs> 오늘 가야겠다. 살아난다, 머리가. 더 살아나.
그니까, 짱 신기해. 잘 보고 해줘.
알았어.
내, 난,
진아 씨, 진아 씨 왜 할 생각 안 해요?
그죠? 진짜 뻔뻔하죠?
난 못해.
아, 선생님이 딱 말씀해 주시잖아.
난 못해.
아니, 좀 들어.
잘 보고 날 해주란 말이야.
와,
응.
와,
나 분명히 집에서 호섭이처럼 나왔는데.
스프레이 쪽은 잘 몰라서. 와. 근데 전 개인적으로 진아가 앞머리 없이 다니는 것도 참 좋은데 올려버리고 이마를 드러내야 된다고 관상 사주에서 그랬는데.
응. 맞아, 맞아. 맞아. 관상 봐주시는 분이
아, 그래요?
네.
아, 근데 이마가
이마가 관상이 좋은데 왜 덮고 다니지? 이래서 귀찮아서요.
그,
어, 너무 이뻐졌어.
어.
잠깐만.
지금 우참하느라 힘들 거예요. <laughs>